이름은 길규미입니다. 길할 길자에다가 별규 그리고 아름다울 미 해서 아름다운 별이 되라는 그런 뜻입니다.
네, 백세현입니다. 세상 세자에 속기 현자 해가지고 속기 현자가 남자를 의미하는 거고 세상에 뭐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
예, 제 이름은 권미애입니다. 제 이름의 뜻은 아름다울 미애 사랑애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권씨라서 항렬상 가운데 오자가 와야 되는데 아빠가 늦둥이로 이제 딸을 낳으셔서 아빠가 좋아하는 예쁜 한자를 따서 제 이름을 지었습니다.
네, 신옥경입니다. 한자로 풀면 구슬옥자 서울경자인데요. 특별한 뜻은 없고 두 번째 딸을 본 아버님이 너무 서운한 마음에 술을 먹고 가서 그냥 신고를 한 겁니다.
네, 제 이름은 김원입니다. 김은 그 성 김이고요. 원은 바랄 원을 써서 바라는 딸이 나왔다는 뜻도 있고 내가 바라는 대로 살아라 하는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이름처럼 바라는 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.
제 이름은 이철주입니다. 모양이 밝을 철 두루두의 꽃 두루두루 빛나라는 뜻으로 이철주입니다.
제 이름은 김영란입니다. 영란은 꽃부리형의 난초란자를 썼는데요. 아버지가 이제 딸을 둘 낳는데도 딸라서 너무 이쁘다고 이름에다가 꽃부리형 난초란 이렇게 꽃을 두 번이나 넣었어요.
박은진입니다. 밀양 박, 은혜로울 은, 참 진짜로 참된 은혜를 갚아라 라는 뜻입니다.
김자, 학자, 범자입니다. 학자는 배울 학자인데 배울 학자고 그 다음에 범은 법범자입니다. 배우는데 타인의 모범이 되라면 그런 뜻인가 보죠.